여기는 지금 현재 시흥 3동 주택가입니다. 여기 반지하인데요. 오늘 이렇게 많은 봉사자들이 이렇게 도배도 하고 또 장판도 깔고 또 집을 좀 깔끔하게 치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 오봉수 의원님도 계시는데 제가 저희가 왜 어떤 사업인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뜯어주세요.
여기 방 두 칸에 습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습기가 좀 많고 화장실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. 지금 이 도배를 해서 이 정도인데 그 전 상황은 좀 많이 좀 지저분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자, 의원님, 오늘 이게 무슨 행사예요?
네.
행사라기보다 이게 무슨 봉사예요?
아, 예. 여기 우리 한국사회평화협의회라는 그 단체가 있습니다.
한국.
한국사회평화협의회, 이게 일명 한사평이라고 이 7개 종교 단체에서 모임을 가지는 게 있습니다.
예. 네네. 예. 네네.
거기에서 우리 이제 불교가 각 그 종단별로 이제 이렇게 배분해서 사회적 약자와 동행 그 사업 프로젝트로서 하고 있는데 우리 금천구의 불교목으로 해서 1,000만 원 정도 지원을 받아가지고 지난 그 7월 18일 날 이제 거의 10kg짜리 김치 400박스하고 또 이 닭 통다리 예, 그거 1,600개 하고 또 이 집수리 봉사까지 해가지고 한 1,000만 원 정도 사업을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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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네. 예. 예. 네네.
그래 하루에 7월 18일 날 다 하려고 했었는데 비가 와가지고 이 도배장판은 비 왔었을 때 시공을 하면은 이 도배가 나중에 이렇게 변질되고 그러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그때 못하고 오늘 무더운 날 잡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예. 근데 우리는 이제 그 단체에서 이 집은 어떻게 선정하게 어떻게 선정했습니까? 이 집을?
아, 이 집 선정하게 된 건 평소에 이제 제가 그 이렇게 수급자 그 집을 방문을 하는데 장판하고 뭐 도배 곳곳에 썩어 있고 그래가지고 그 양면 회장님이 여기 좀 도배 좀 해줄 데 없나 해가지고 선정을 했습니다.
예. 네. 처음에 집에 왔을 때는 좀 어땠나요? 지금 제가 볼 때는 지금 도배를 해도 이제 해가지고 깔끔한 것 같은데, 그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집이 좀 어떤 형태였습니까?
예. 아, 이 그 곳곳에 그 곰팡이 실어가지고 이제 좀 썩어가고 있고 또 장판이 알다시피 보다시피 장판이 굉장히 이렇게 낡아져 가지고 막 더 씌우기 하고 막 그러잖아요.
예. 예. 네네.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 네네. 예.
그래서 여기는 꼭 해줘야겠다 해서 선정했습니다.
여기 살고 있는 분은 어떤 분이세요?
아, 어머니 그 혼자 사시는 분이고요.
예.
예, 거의 이제 <clears throat> 요양보호 서비스를 받는 수급자십니다.
혼자 사시는 거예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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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알겠습니다. 네, 오늘 우리 오봉수 전 의원님께서 이 봉사단체에서 그 기금을 마련해 가지고 시흥 3동 정말 제가 봐도 좀 열악한 환경인 것 같습니다. 근데 혼자 사시는 그 노부모 집에 도배와 장판을 지금 편하게 좀 쉴 수 있고 지낼 수 있도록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